에이핑크는 2011년 데뷔 이후 오랜 시간 동안 K-팝의 대표적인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해왔다. 그들은 청순하고 상큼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다. 그러나 최근 에이핑크는 이러한 기존 이미지를 넘어 성숙한 매력을 더해 더욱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에이핑크의 변화를 살펴보고 그들이 어떻게 성숙해진 상큼미를 표현하고 있는지를 분석해보겠다. 에이핑크는 데뷔 초기부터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주목받았다. NO NO NO, Mr. Chu, LUV 등 여러 히트곡을 통해 그들의 상큼한 매력이 돋보였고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멤버들은 성장하고 자연스럽게 음악과 이미지에 변화를 주기 시작했다. 특히 최근 앨범에서는 성숙한 감성과 더불어 강렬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기존의 상큼한 이미지에 깊이를 더하고 있다. 2023년 발매된 최신 앨범은 에이핑크의 음악적 성장을 잘 보여준다. 타이틀곡 딜레마는 성숙한 사랑의 갈등을 담고 있는 곡으로 그들의 새로운 음악적 방향성을 잘 나타낸다. 이 곡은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감각적인 비트가 어우러져 에이핑크의 성숙한 매력을 한껏 끌어올렸다. 가사는 사랑의 복잡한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하며 멤버들은 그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했다. 이를 통해 팬들은 에이핑크가 단순한 상큼함을 넘어 깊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느낄 수 있었다. 또한 에이핑크는 뮤직비디오와 무대에서도 성숙한 매력을 강조하고 있다. 딜레마의 뮤직비디오는 화려한 비주얼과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멤버들은 각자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팀의 조화를 이루는 스타일링으로 성숙한 이미지를 잘 표현했다. 특히 무대에서는 강렬한 안무와 함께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들은 상큼함과 성숙함을 동시에 표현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다. 에이핑크의 성숙한 변화는 단순히 음악과 이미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멤버들은 각자 개인 활동을 통해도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예를 들어 정은지의 솔로 활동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확장시켰고 팬들과의 소통을 잘 이어나가고 있다.
정은지는 뮤지컬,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런 개인 활동은 에이핑크 전체의 성숙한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에이핑크는 팬들과의 소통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들은 팬미팅이나 다양한 소셜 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팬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에이핑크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었고 팬들은 그들의 성숙한 모습에 더욱 애정을 느끼게 되었다. 에이핑크의 성숙한 변화를 통해 그들은 단순한 아이돌 그룹을 넘어 다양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이들의 음악은 사랑, 갈등, 성장 등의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성숙한 상큼미를 통해 그들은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다. 결론적으로 에이핑크는 성숙해진 상큼미를 통해 K-팝 씬에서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그들은 과거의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바탕으로 성숙한 감성과 음악적 깊이를 더하며 더욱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팬들은 이러한 변화를 통해 그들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으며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다. 에이핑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변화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며 팬들과 함께하는 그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